지기큐는 엔 오십사의 간판 연예인이자 나이트 애프터 나이트의 메인 쇼호스트로 잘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특히 그는 자신이 출연하는 쇼에서 유명인사, 종교인, 음악가, 기업 임원, 생물학자, 엔씨피디 임원, 정치인 등을 대상으로 수많은 인터뷰를 진행해왔는데요. 부패가 만연한 도시 속 사람들에게 조리돌림을 가해주며 속 시원한 진행을 선보이는 게 바로 지기큐의 대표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을 만큼 그의 방송을 보면 대부분의 출연자들의 멘트를 돌려깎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기큐는 엔씨피디의 대변인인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와의 인터뷰 당시 나이트시티 거리의 위험성을 강조하기 위해 스튜디오까지 오는 동안 별일 없었냐면서 납치나 총격을 당하진 않았냐고 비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게다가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가 이에 대해 현재 나이트시티의 길거리는 점점 안전해지고 있으며 올해 보고된 살인 건수는 작년에 칠천백삼 회에 비해 줄어들었다고 대답하려 하는데 지기큐는 이내 그 말을 끊으며 최근에 일본 국도 출구에서 총격전이 벌어진 것에 대해 콕 짚으며 나이트시티의 치안이 불안하다는 자신의 말에 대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지기큐는 경위에게 엔씨피디에서 써준 대본을 읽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달라며 나이트시티의 길거리는 대체 언제쯤 안전해질 수 있는 건지, 얼만큼의 시간이 더 지나야 마트에 갈 때나 아이들을 데리고 공원에 갈 때 무기를 챙겨가지 않아도 되는지 물어보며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를 몰아붙이게 되죠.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지기큐에게 완전히 말려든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는 별다른 말을 이어가지 못한 채 그대로 인터뷰가 종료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전쟁물 브레인댄스를 제작한 제작자와의 인터뷰에서 지기큐는 미국 전역이 무대였던 통일전쟁이 종결된 지 길어봤자 칠 년밖에 되지 않았고 전쟁으로 인한 피티에스디를 겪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은데 그걸 간과하고 비디를 제작한 것이 아니냐는 식으로 상대의 허점을 파고드는 예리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작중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지기큐의 모습은 나이트시티의 언론인 중에서 서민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참된 언론인의 모습으로 비춰지는 듯 하기도 했었습니다. 다만 지기큐가 시민들의 속마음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이고 통쾌한 팩트 폭행을 날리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달리 실제로 지기큐는 참된 언론인과는 거리가 꽤나 먼 인물로 그가 참된 언론인이 아니라는 증거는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편입니다. 특히 지기큐의 언행을 보면 자극적인 발언으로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에 지나지 않으며 대표적으로 위의 엔씨피디 대변인과의 대화에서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가 나이트시티의 길거리가 안전해지고 있다는 통계 자료를 제시하려 할 때 지기큐는 그 말을 끊고 총격전이 일어난 자극적인 사건을 들먹이며 나이트시티의 사람들이 언제쯤 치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냐고 감정에 호소하기도 했으며 이 때문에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는 자신이 준비한 통계 자료는 내밀지도 못하게 되었죠. 또한 실제로 엔씨피디가 나이트시티의 치안을 지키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도시를 지배하고 있는 메가코프의 영향력이 상당했기 때문이기도 한데 지기큐가 속한 엔 오십사는 친밀리테크 성향을 띠고 있으며 밀리테크, 아라사카와 같은 메가코프들은 엔씨피디를 기업의 사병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허다했기에 이러한 치안의 부재는 사실상 엔씨피디 자체가 가지는 무능함이라고만 얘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나이트시티는 기업의 영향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어느 한 국가에 포함되어 있는 도시가 아닌 국제자유도시로서의 입지를 가지고 있었기에 수많은 기업들의 투자를 받아 성장한 도시이기도 했고 애초부터 나이트코프의 전신이 되는 나이트 인터내셔널의 설립자인 리처드 나이트가 직접 설계하고 설립한 도시이기도 했었기 때문이었죠. 또한 엔씨피디의 무능함이 알려질수록 사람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더 좋은 장비와 임플란트에 투자를 할 것이고, 이렇게 된다면 민간 경호업체 및 의료 서비스가 호황을 띨 가능성이 높았기에 이미 경호업체에 진출해 있는 밀리테크나 트라우마팀 그리고 그 외 다양한 기업들의 입지가 상승할 상황을 만들기 위해 지기큐는 방송을 통해 대중을 선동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기큐는 자신의 토크쇼에 출연한 자동차 제조기업 뉴 아메리칸 오토웍스 소속의 일용직 노동자 마틴 콜먼이 기업으로부터 작업 효율 개선을 위해 사이버 암지를 이식하라는 강요를 받아 제타테크제 사이버 암지를 할부로 구매해 이식했는데, 회사에서는 별다른 지원도 해주지 않고 심지어 사이버 암지를 이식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아 자신의 회사가 부도가 나버리는 바람에 남은 할부금을 갚지 못하고 결국 사이버 암지를 압류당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자 마틴 콜먼에게 밀리테크제 신형 드라우프니로 파이브엑스 사이버 암지를 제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사실 이러한 행위는 친밀리테크 성향을 지닌 그가 밀리테크의 신제품을 홍보하는 겸 기업의 이미지도 상승시키는 효과를 염두에 둔 것임을 짐작해볼 수 있었죠. 게다가 일용직 노동자에 불과한 인물이었던 데다 지금은 그 직업마저도 없는 마틴 콜먼이 밀리테크제의 최신형 사이버 암지를 이식했다는 사실이 방송을 통해 전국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으니 사실상 방송국을 나서게 된다면 누구에게라도 사이버 암지를 강탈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하고, 혹은 방송이 끝난 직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가 임플란트로 대체되었을 가능성 역시 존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또한 이 외에도 환경보호단체의 생물학자를 인터뷰하는 상황에서는 생물학자가 조류를 박멸하면 해충이 활개쳐 장기적으로 보면 더 위험하다는 지극히 정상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나이트시티에서 조류를 볼 수 없는 이유는 기업이 의도적으로 조류를 박멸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기업의 편에 서 있었던 지기큐는 생물학자의 말에 대해 조류 독감으로 자식을 잃은 어머니에게는 뭐라고 대답할 거냐는 감정적인 발언을 쏘아붙였고, 이내 방청객들의 호응을 이끌어낸 지기큐로 인해 생물학자는 결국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또한 토크쇼에 참여한 인물이 기업의 행태를 비판하거나 일반 대중들이 보기에 불편한 발언을 하게 된다면 지기큐는 이에 대해 즉시 반박을 하거나 제지를 하는 여론을 형성해 소수의 시민단체의 활동을 적대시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기업이 손해를 보지 않는 상황을 꾸준히 만들어왔습니다. 특히 사이버펑크 시리즈의 세계관 내 대도시의 사람들은 고도로 발달한 기술 덕분에 문맹률이 오히려 노마드보다 더 높은 편에 속하는 만큼 지기큐와 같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앞선에 나서 시민들을 우민화시키는 일종의 우민화 정책과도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 이러한 모습은 기업의 입지를 더욱 탄탄하게 해주는 기반이 될 뿐이었으며 지기큐는 나이트시티의 시민들을 대변하는 척하지만 결코 그 이면에는 그가 기업의 끈어풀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기큐는 시민들의 편에 선 올바른 방송인의 모습으로 스스로를 포장했지만 결국 나이트시티의 시민들을 농락하고 기업의 끈어풀로서 수많은 돈을 벌어들인 것으로 보여지며, 그의 차량 역시 스페인의 고급 차량 제조사 에레라에서 제작한 에레라 아웃로 지티에스를 타고 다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들이 수작업으로 제작한 차량답게 비싼 가격을 자랑하는 에레라 아웃로는 부의 상징으로 불리는 차량 중 하나이기도 하고, 아웃로의 이름은 법률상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을 지칭하고 있는 만큼 에레라를 타고 다니는 지기큐의 모습은 우매한 시민들을 선동해 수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자신의 모습과도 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지기큐는 정보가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초호화 임플란트를 무려 일곱 개나 이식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죠. 그리고 지기큐는 팬텀 리버티에서 추가된 블랙 사파이어에서 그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볼 수도 있는데, 이때 지기큐는 자신 역시 부모님이 준 몇십만 유로 달러로 자수성가를 했으니 집안이나 환경 탓을 하지 말고 자기 개발이나 열심히 하라는 둥 개소리를 지저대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기큐는 위에서 언급했듯 밀리테크의 제품을 방송에서 홍보하는 것 이외에도 루시우스 라인 시장이 사망한 이후 시장 후보들을 초청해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아라사카에 협조하려는 웰든 홀트는 초청조차 하지 않고 제퍼슨 페랄레즈와 인터뷰를 하는 공정성에 어긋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아라사카 하나코의 전기 작가와 인터뷰를 하며 아라사카 하나코 넷러너설을 언급하는 등 나이트시티의 반 아라사카 정서를 설파하며 밀리테크에 대한 여론을 형성하려는 친 밀리테크적인 행보를 보여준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지기큐의 행보를 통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거대 자본이 언론과 매스미디어를 장악한 절망적인 사회를 풍자한 것으로, 이러한 인물로 인해 건전한 민주주의가 망가지게 되는 암울하고 희망 없는 디스토피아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한 명이자 사이다인 줄 알았던 언론인 지기큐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